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바베바니입니다. 네, 오늘은 옆구리 라인과 엉덩이 라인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잘 따라오세요. 자, 앉은 자세에서 다리의 모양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이너 자세를 만들 건데 한 다리를 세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무릎을 접어보실 거예요. 그럼 반대쪽 다리는 안으로 접은 상태로 만들 건데 이때 내 무릎과 발목이 수평이 되게, 바깥쪽으로 접은 다리는 수직이 되게 만들어서 시선을 내렸을 때 네모난 상자 안에 내 다리가 갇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실 거고, 무릎이 이렇게 들릴 수도 있고 엉덩이가 뜰 수도 있어요. 반드시 척추를 세우려고 하면서 자세를 잡아볼 거고, 만약에 바깥쪽으로 접은 무릎이 나는 아프고 불편하다 하시다면 바깥쪽에 접은 무릎을 이렇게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동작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양팔을 어깨 높이만큼 수평으로 열어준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그대로 팔을 교차해주고 내쉴 때 옆구리를 꾹 누르면서 늘려주세요. 후. 다시 마시면 천천히 돌아오고 반복. 둘, 제자리, 셋, 다시 넷, 센터, 다섯, 원위치, 5개 더 가요. 여섯, 후, up, 일곱, 후. 손끝을 더 멀리 쭉 뻗어주실 거고 다시 돌아오세요. 여덟, 다시 마시는 숨에 키가 커지고 아홉, 후, 제자리, 마지막 한 번 더, 열, 상체 세워주고 팔을 내려줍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다리를 이제 왼다리가 바깥쪽으로 열리게 이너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양팔을 다시 위로 들어준 상태로 마시는 숨에 팔을 교차시키고 내뱉는 숨에 손끝을 옆으로 쭉 뻗어주면서 밀어내세요. 다시 마시며 키가 커지고 둘, 머리도 같이 구부러질 거예요. 다시 up, 셋, 제자리, 넷, 시선은 계속 정면을 봐주세요. 마시고 다섯, 배꼽에 힘을 꾹 주면서 여섯, 쉬세요. 일곱, 왼쪽 옆구리가 어퍼컷 맞은 것처럼 꼬집어주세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팔을 한번 풀어주시고 다음 동작으로 바로 연결해 볼게요. 자, 다리 모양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팔꿈치만 옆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그대로 위에 있는 다리를 쭉 뻗어서 준비해 주세요. 한 손은 귀 옆에 준비, 어깨 계속 밀어내면서 잡아주실 거고 위에 있는 다리를 다시 골반 높이까지만 살짝 들어주세요. 여기서 발목을 조심해야 하는데 자, 꺾지 않고 돌아가지 않게 발끝은 쭉 뻗어서 발등이 항상 정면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마시고 위로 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10번 더 갈 건데 다리를 들 때 반동을 쓰지 말고 몸을 찌그러뜨리면서 하지 않게 조금만 들어도 상관없어요. 다시 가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바로 연결합니다. 팔꿈치는 세워주고 아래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접은 상태로 준비. 쭉 뻗어주세요. 손은 뒤통수, 다리는 골반 높이. 준비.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잠깐 멈춰주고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멈춰요. 열. 1, 2, 3, 4, 5, 6, 7, 8, 9, 10에 다시 천천히 내려두고 아프셨다면 살짝 주먹 쥐고 엉덩이부터 허벅지까지 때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또 바로 다음 동작으로 연결. 똑같이 팔꿈치를 대주실 거고요. 엉덩이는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 아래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접고 위에 있는 다리만 이렇게 들어주실 거예요. 든 상태에서 자, 무릎을 살짝 당기고 얘를 떨어뜨려 보세요. 떨어뜨렸을 때 엉덩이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는지 자, 바닥을 짚고 그대로 발바닥은 뒤로 뻥 차볼게요. 엉덩이 뒤 꼬집는 느낌. 둘, and, 셋, 돌아오고, 넷, 다시, 다섯, and, 여섯, 에잇, 일곱, and, 여덟, 열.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 한 번 더 연결. 다시 팔꿈치 세워서 준비. 자, 어깨 다시 꽉 밀어내 잡아주고 위에 있는 다리 무릎을 접어서 자, 바닥 쪽으로 늘려보세요. 내려서 뒤쪽이 늘어나는지 체크. 상체가 쏟아지지 않게 꽉 잡아내요. 마시고 밀어볼게요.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배꼽에 힘 주고 여섯, 일곱. 자, 다리 뒤로 밀 때 허리 이렇게 꺾지 않게 하세요. 여덟, 아홉, 후, 열, 후. 잠깐 멈춰주고 제자리 돌아오고. 잘하셨어요. 자, 이대로 손바닥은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동그랗게 등 말아주고 천천히 일어나 볼게요. 후. 바로 무릎선 자세에서 준비하고 다음 동작 연결합니다. 얘는 조금 간단한 동작이지만 골반을 움직이지 않고 집중을 하면서 동작을 해야 돼요. 자, 발등은 모두 바닥에 밀착을 한 상태고 엉덩이가 뒤로 빠져있지 않게 반듯하게 팬티 라인을 펴주셔야 돼요. 손바닥은 몸 옆에 내려두고 자, 한 손을 귀 옆으로 잡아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서는 마시는 숨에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내 골반이 이렇게 빠지지 않게 잡아줘요. 내쉬면서 다시 돌아와요. 다시 마시고 둘, 셋, 아홉, 넷, 셋, 다섯, up, 여섯, up, 일곱, 넷, 여덟, 에잇, 아홉, up, 열, 넷. 그대로 팔 풀어주고 level up 동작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한 다리를 바깥쪽으로 쭉 뻗어냅니다. 그대로 양 팔은 수평이 되게 들어주고, 마시는 숨에 옆구리를 쭉 늘리듯이 내려갔다가 숨을 크게 쉬면서 후 한 번에 올라오실 거예요. 둘, up, 셋, 넷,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넷, 여덟, 에잇, 아홉, up. 마지막 열. 팔 내려주고 다리도 모아주세요. 이제 반대쪽 옆구리 가야겠죠? 자, 오른팔을 뒤통수 받쳐준 상태로 골반은 반듯하게 유지하고 마시는 숨에 옆구리를 늘리면서 내려갔다가 후 다시 일어날게요. 둘, 제자리, 셋, up, 넷, 센터, 다섯, up, 여섯, 넷, 일곱, 내쉬고, 여덟, 에잇, 아홉, up, 마지막 열, 후 돌아오고. 자, 마지막 level up. 다시 오른발을 쭉 뻗은 상태에서 발은 수평 만들고 넘어갈 때 골반도 같이 들어주면서 가셔야 돼요. 마시는 숨에 늘려주고 내쉴 때 후, 올라올 때 옆구리 힘 쓰면서 둘, 넷, 넷, up, 넷, 이, 다섯, 위로, 여섯, 넷, 일곱, up, 여덟, 넷, 아홉, 에잇, 열.
그대로 팔 풀고 다리를 모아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마무리로 조금 더 쫀쫀하게 옆구리를 만져줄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다시 팔꿈치를 댈 거예요. 일직선으로 만들어주고 한 다리만 위로 쭉 뻗어주세요. 한 다리는 접어서 지탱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팔은 이렇게 차렷 자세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을 뒤집어주면서 엉덩이를 들고 바닥에서 멀어지듯이 몸통을 밀어내요. 다시 돌아올게요. 둘, 제자리, 셋. 얘는 시선이 떨어지면서 가시면 돼요. 돌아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마지막 후. 제자리. 자, 마지막 연결 반대쪽 바로 갈게요. 다시 다리는 쭉 뻗은 상태, 한 다리는 접어서 준비. 차렷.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리 돌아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오늘의 운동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자, 이번 동작에는 그래도 옆구리에 좀 더 타겟이 많이 들어가 있기는 해요. 하실수록 좀 더 옆구리가 단단해지고 더 쫀쫀해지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재밌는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시 만나요.